치욕으로 물러갈 자들. 우상을 만드는 자들은 모두 한결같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창피한 일을 당할 것이며 치욕으로 물러갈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주님 안에서 안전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은 영원할 것입니다. 너희 이스라엘아, 너희가 영원토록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창피한 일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하늘을 창조하신 주, 땅을 창조하시고 조성하신 하느님, 땅을 견고하게 하신 분이 말씀하신다. 그분은 땅을 혼돈 상태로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이 살 수 있게 만드신 분이다. 나는 주다. 나밖에 다른 신은 없다. 나는 어두운 곳에서 은밀하게 말하지 않았으며 야곱의 자손에게 나를 허무하게 찾아라 하지도 않았다. 나 주는 옳은 것을 말하고 바른 것을 알린다. 이사야 사십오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인자가 천사들을 보낼 터인데 그들은 죄짓게 하는 모든 일들과 불법을 행하는 모든 사람들을 자기 나라에서 모조리 끌어모아다가 불 아궁이에 쳐넣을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거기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그때의 의인들은 그들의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날 것이다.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둘이 한 침대에서 안식을 취하고 있다면 하나는 죽을 것이요 하나는 살 것이다. 살로메가 말했다. 남자여, 당신은 도대체 누구십니까? 당신은 마치 누가 보낸 아주 특별한 사람처럼 내 침대에 올라왔고 나의 식탁에서 식사를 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분열되지 않은 전체로부터 온 사람이다. 나는 나의 아버지의 풍요로운 소유물을 부여받은 사람이다. 도마복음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자본과 권력의 힘에 의지해서 우리와 우리 이웃들을 억압하고 인간으로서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죄를 짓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악한 기업인들이고 정치가들이고 법조인들이고 언론인들입니다.
하느님의 정의가 실현되는 나라에서 이들의 수치를 당하고 치욕으로 물러가게 하소서. 하늘을 창조하시고 땅을 견고하게 하시는 하느님, 우리가 예수의 길을 걸어갈 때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해와 같이 빛나는 예수의 영광을 함께 나누게 하소서. 사람을 살 수 있게 만드신 분이시여, 우리에게 오늘을 살 수 있는 힘과 안식을 누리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